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기도로 힘을 모아 으쌰으쌰 세워가요. 하나님 사랑 안에 토닥토닥 세워가요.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말씀의 능력으로 으쌰으쌰 세워가요. 예수님 사랑 안에 토닥토닥 세워가요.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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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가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나의 주 하나님께 경배해요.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께 기도해요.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예수님 제자 되어 따라가요. 사랑과 지혜를 구해요. 성령님이 도와줘요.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께 기도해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비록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 교회에 나가지 못하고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지 못해 속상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질 수 있도록 친구들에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예배 드리는 동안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모습보다 더 이쁘고 바른 모습으로 찬양드리고 전도사님 말씀에 귀 기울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말씀 마음에 새기고 코로나로부터 모두 건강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친구들 함께 따라 읽어보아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삭개오다! 난 삭개오가 싫어. 삭개오는 우리의 돈을 빼앗아가는 욕심쟁이잖아. 삭개오가 나타나자 사람들이 수군거리며 모두 도망갔어요. 삭개오는 세리장이에요. 세리장이 뭐지? 세리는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로마에 바치는 일을 했어요. 삭개오는 그 세리들의 대장이에요.
사람들은 자신들의 돈을 빼앗아 가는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아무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지만 친구가 없어서 외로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여기에 오신다는 것을 들었어요.
이곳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던데, 나도 꼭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삭개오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 찾아갔어요. 그런데 벌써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여 있네요. 하지만 삭개오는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키가 작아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예수님을 볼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볼 수 있지? 아, 예수님을 보려면 내가 먼저 가서 예수님을 기다려야겠다.
삭개오는 앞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는 예수님이 지나가시기를 기다렸어요. 예수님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드디어 예수님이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 가까이로 오셨어요. 바로 그때 예수님이 나무 위를 쳐다보셨어요. 바로 예수님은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를 보신 거예요. 그리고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빨리 나무에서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갈 것이다. 예수님이 따뜻한 눈으로 삭개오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들은 삭개오는 깜짝 놀랐어요. 삭개오는 따뜻하게 말을 걸어주시는 예수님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였어요.
예수님, 저희 집으로 가세요. 예수님을 저희 집에서 모시게 돼서 너무 기뻐요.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는 것을 보고 동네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저런 욕심쟁이의 집에 들어가시지?
그러게요. 삭개오는 정말 욕심쟁인데.
삭개오는 신이 나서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가장 맛있는 음식으로 예수님을 대접했어요. 예쁜 꽃으로 식탁을 예쁘게 장식하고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앉아서 이야기하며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삭개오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삭개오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가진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았다면 그것의 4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은 기뻐하시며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네가 구원을 받았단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내가 온 것은 너와 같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란다. 삭개오에게 정말 좋은 친구가 생겼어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친구가 된 삭개오는 너무 기뻤어요. 영유아부 친구들, 오늘은 욕심쟁이 삭개오를 싫어하고 아무도 친구가 되어주지 않아 외로워하는 삭개오에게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 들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외로운 사람, 아픈 사람에게 친구가 되어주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예쁘고 멋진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오늘도 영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외로운 사람, 아픈 사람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빨리 나쁜 바이러스가 사라져 친구들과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왼쪽 고개를 움직여요. 오른쪽 왼쪽 흔들흔들 두 팔을 쭉쭉 펴요. 쭉 오른쪽 왼쪽 실룩실룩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쿵쿵 다리를 굴려봐요. 하나님이 주신 멋진 몸 쑥쑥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강건하게 콩콩 자라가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고린도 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기도로 힘을 모아 으쌰으쌰 세워가요. 하나님 사랑 안에 토닥토닥 세워가요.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말씀의 능력으로 으쌰으쌰 세워가요.
예수님 사랑 안에 토닥토닥 세워가요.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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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가요.